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지지요. 어, 사람의 생각하고 다른 것 같아요. 사람의 모양과 사람의 어떤 그런 어, 보여지는 외적인 것과 다르게 진짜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 붙잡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가장 정확한 시작을 해야 된다. 가장 정확한 시작을 해야 돼요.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까, 무엇을 할까 이전에 우리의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한 확신부터 있어야 돼요. 그렇죠? 복음의 확신부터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게 뭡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요. 또 구원받은 우리를 하나님이 이 시대의 빛을 가지고 어, 현장 살리는 렘넌트로 부르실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확한 복음이 내 속에 딱 답이 돼야 돼요. 그 어떤 걸로도 사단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사단이 하는 짓이 뭡니까? 하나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믿지 못해서 우리 인생을 재앙과 저주 속으로 우리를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의 배경 속에 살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단과 재앙과 지옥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그죠? 그리스도 보내신 거예요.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사단이 이기신 왕이 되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려버린 거지. 그리고 우리를 이 재앙에서 완전히 해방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지옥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그리스도 누굽니까? 예수신 거지요. 그 예수님 믿을 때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영원한 생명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것이 우리 렘넌트 삶 속에 또 우리 삶 속에 답이 된다면 흑암은 무너지고 재앙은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어떻게 보면 세상과 싸움이 아니라 흑암이 지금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그렇죠? 우리를 재앙, 재앙이 뭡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게 재앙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고통과 문제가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그리스도 믿는 자 속에 영원한 축복을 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믿는 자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약속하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지 믿으시고 진짜 그 안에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 자녀되고 그 그리스도 믿는 자 속에 하나님이 빛으로 함께 하시는 거죠. 빛이 비춰지면 흑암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복음 가진 자는 빛을 가진 자다. 복음 가진 자는 생명의 빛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는 곳마다 흑암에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빛을 가진 자의 확신을 가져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 안에 무엇이 임했어요? 그 생명의 빛이 임했다고 성경은 얘기해요. 그렇죠? 우리 안에 예수 영접하는 순간에 창조의 빛이 임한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 일 장에 보면, 그치요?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 태초부터 계셨던 분이에요. 말씀으로 계셨고, 그치요? 그분이 생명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속에 생명의 빛이, 영접하는 속에 창조의 빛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가진 자의 축복을 항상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이 빛이 항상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고 정말 이 빛의 축복을 오늘도 현장에서 확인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 빛이 임할 때 흑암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빛이 임할 때 아니라 빛이 임하여 있음을 아는 거지요. 예수 믿는 순간 빛이 우리 안에 임해 있다니까요. 그렇죠? 그 빛은 창조의 빛이에요. 내 안에 있는 빛은 창조의 빛이에요. 내 안에 있는 빛은 생명의 빛이에요. 내 안에 있는 빛은 창조의 빛이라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그 십오 절 밑으로 보면 뭐라 하냐면 이 빛을 등경 아래 두지 말라는 거야. 등경 위에 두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말은 뭐겠어요? 이 빛이 내게 가장 생명이 되고 우선이 돼야 되는데 그 빛을 문제 사건 밑에다 둬버리니까 자꾸 어려움 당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빛이 우리 안에 참된 응답으로 이룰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 빛의 망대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어떤 문제 사건 앞에도 흑암과 재앙과 지옥의 배경 무너진다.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빛으로 함께 하신다. 그렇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현장에 보내놓고 돌아왔을 때 제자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이름, 이름, 이름으로 선포하니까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가 봤다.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가 뜨는 거 봤다.
그럼 사실 뭐냐, 하나님 말은 뭐냐면 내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귀신 쫓는 권세 주셨다. 주겠다. 그렇습니까? 빛이 있는 자 가는 곳마다 어둠은 떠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 그걸로 기뻐하지 마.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걸로 기뻐해. 그렇잖아요. 우리 안에 빛이 있으면 당연히 어둠은 떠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내 안에 있음을 확신해야 돼. 내 안에 있는 빛은 생명의 빛이라는 사실. 내 안에 있는 빛은 창조의 빛이라는 사실. 내 안에 있는 빛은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흑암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정말 확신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확신해야 된다는 거, 확신. 내 안에 생명의 빛이 있음을. 이 빛의 축복을 가지고 믿음의 증인들로 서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딱 붙잡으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빛의 역사로 인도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니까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거야. 그렇죠? 일어나 빛을 발하는 거예요. 우리 가는 곳마다 빛을 발하시기 바랍니다. 그 빛이 내 안에 임해 있기 때문에 그 빛을 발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가는 곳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이 귀한 빛을 선전하라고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을 발하라가 아니라 빛이 있음을 나의 현장에서 확인하면 돼요. 빛이 내 안에 있음을. 어떻게 보면 빛을 발한다기보단 빛이 내 안에 있음을 현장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게 발하는 거지. 내 가정 현장에서, 내 직장 현장에서, 내 학업 현장에서 내 안에 빛이 있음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때 뭐가 무너지냐? 내 가정과 학업 현장에 흑암이 걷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늘 참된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가정과 현장에서 승리하실 축원드립니다. 승리하셔야 돼. 빛이 임해 있다는 사실을. 이게 확신이에요. 이게 복음 가진 자의 확신이에요. 그냥 난 하나님 자녀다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생명의 빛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봐? 진짜 그래서 빛이 비춰질 때 흑암이 없는 사실을 믿는 거. 그 믿음 위에 오늘도 내 현장과 내 삶 속에 모든 축복을 누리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이번, 이번에 우리가 주셨던 그 우리 교회 메시지처럼 믿음의 망대를 내 안에 세우는 거지요. 그렇죠? 믿음의 망대를 내 안에 세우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빛의 망대를 내 안에 세우는 거예요. 뭘로? 기도로 세우는 겁니다. 기도로 세우는 거예요. 빛의 망대를. 또 우리 안에 빛의 망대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데, 다른 말로 하면 빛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겠지요. 진짜 우리의 가는 곳마다 빛이 비춰져서 뭐가 무너지도록? 가난과 질병과 무능이 무너지고, 진짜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도 선교를 하지 못하는 모든 것이 무너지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내 가는 여정 속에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랬어. 그렇지요? 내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며 그랬어요. 그 귀신 떠나가는 게 빛이 비춰지니까 흑암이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현장과 가정과 업 속에 가난과 질병과 무능, 전도 선교하지 못하게 묶고 있는 모든 흑암의 재앙이 무너지길 축원드립니다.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여시는 빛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가는 곳마다 뭐가 세워져요? 믿음의 이정표가 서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믿음의 이정표가. 빛의 시스템이 세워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성도가 가는 곳 속에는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 준비된 제자로 여러분이 쓰임받고 그런 제자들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반드시 일을 하실 거니까요. 빛의 시스템, 빛의 응답들이 현장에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참된 복음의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곳에 우리가 인도받는 거지요. 참된 빛의 시스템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진짜 믿음의 망대를 바르게 세워서 내 안에 빛이 있음을 확인하시고 정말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예수 이름으로 가난, 질병, 무능, 전도 못하고 선교 못하는 모든 내가 주인된 부분을 바꾸고, 그렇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음의 이정표를 현장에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응답들을 우리 렘넌트와 모든 것 속에 세울 줄 믿습니다. 그렇죠? 이 응답의 시스템은 내 합, 업과 일도 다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성경에 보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가는 곳마다 내 현실에 나타나는 문제, 사건, 일 앞에는 속을 필요가 없는 거지요. 자, 요셉이 이 확신 속에 정확한 딱 언약을 붙잡았잖아요. 그치요? 그랬더니 그 현실은 노예였다니까, 노예. 맞잖아요. 하나님이 내 안에 빛으로 있고 정확한 내 답을 가지고 하나님이 해와 달과 여러 별이 절할 만큼 세계복음을 딱 꿈을 꿨는데 현실은 노예예요, 노예. 여기에 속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렘넌트들이 언약 붙잡고 우리 성도들이 정확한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데 내 현실은 노예 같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난 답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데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데 또 누명을 쓰고 어디 가요? 감옥에 가는 거예요. 아니 이제 됐어. 이제는 얼마큼 응답이 왔어. 그럼 이렇게 될 줄 알았어. 근데 누명 쓰고도 감옥에 가는 거예요. 여기에 또 속는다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렘넌트는 당황하는 일, 힘든 일, 고통, 문제 분명히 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나는 왜 안 될까? 어렵다, 힘들다. 이런저런 문제로 계속 오게 돼 있다니까. 그때 속으면 안 돼요. 그렇죠? 억울한 일 당하고 노예처럼 형들한테 팔려가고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근데 궁극적으로 하는 뭡니까? 하나님이 왕 앞에 세워가지고 세계복음을 목적 아닙니까? 그러니까 렘넌트들과 우리 성도들은요, 지금 있는 내 현실 앞에 속으면 안 된다니까요. 속으면 안 돼요. 복음의 확신 딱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정확한 언약을 딱 붙잡고 말씀 따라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요? 삼집중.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치요? 아침과 밤과 낮에 집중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조금만 하나님 앞에 이십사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영원한 응답으로 주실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두 번째, 우리 렘넌트들은 조금만 문제 앞에 속지 말고 깊은 기도하라니까. 깊은 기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보니까 바울이 본인의 문제 가지고 깊은 기도했을 때 하나님 응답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결국은 문제 사건 앞에 생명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로 십 절로 이십 절에 보니까 바울이 로마로 가는 중에 풍랑을 만났어요. 그때 배 밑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 우리 렘넌트들은 결국은 내 현실 앞에 속지만 않으면 돼요. 속지 마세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이루어 가시는 거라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이 사단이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니까. 그 현실 앞에 자꾸 언약보다 복음보다 내 현실이 더 커 보이니까. 그렇잖아요. 내 현실이 더 커 보이니까. 그래서 내 현실 앞에 있는 문제 속에 속지 마라. 속지 마라. 그리고 낙심하지 마라. 현장에서 반드시 늘 확인해라. 뭘 확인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을 늘 확인해라. 그렇죠? 언약을 늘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언약을 확인할 뿐만 아니라 그 언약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서밋을 불렀기 때문에 서밋의 힘만 기르면 되는 거예요. 늘 확인해야 돼. 내 수준, 내 생각, 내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렘넌트들은 내가 있는 그 현실 앞에서부터 바르게 시작해라. 그렇죠? 그치? 내가 누구인가, 복음은 누구인가를 알고 참된 믿음의 역사를 가지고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언약 안에서 믿음의 여정을 걷게 하시고 참된 확신과 언약을 붙잡고 복음 안에 승리해가는 증인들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의 여정을 걷는 증인의 삶을 현장에서 날마다 확인하게 하시고 빛의 시스템이 세워져 서밋의 응답 누려가는 증인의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